어, 스테로이드는 강한 항염증 작용 그리고 면역 억제 작용이 이제 같이 겸비된 약물이죠. 어, 염증을 가라앉히고 또 면역 억제를 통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물의 효과가 빠르고 여러 가지 다양한 질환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약물이죠. 어, 하지만 이런 스테로이드는 뭐 당의 대사, 지방질의 대사, 뭐 전해질 대사, 뭐 기타 등등의 광범위하게 영향을 주는 것 이외에도 뭐 조혈계, 뭐 신경계, 뭐 순환기계, 뭐 소화기계, 내분비계에 걸쳐서 널리 면역 억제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장기 사용은 다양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때문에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을 줄이는 가장 최선의 방법은 어, 물론 스테로이드 이외의 치료법이 있다면 다른 치료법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사용해야 한다면 뭐 최소한의 용량으로 짧은 시간, 단기간에 걸쳐 사용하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어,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의 하나 중에는 이제 뭐 탈스테로이드 현상, 스테로이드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불리우는 현상이 있는데, 이제 스테로이드를 사용을 줄였을 때 직접적인 반등 현상이 나타나는 것, 이게 스테로이드의 가장 또 큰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 보통 이런 탈스테로이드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감량하는 원칙을 어, 이런 그림을 이용해서 설명을 합니다. 어, 뭐 상자에 비유해서 어, 표현을 하는데, 어떤 질환이 있었을 때 증상이 심해져서 이제 인체가 감당할, 감당할 수 있는 어떤 역치값을 넘어섰을 때, 그때를 이제 우리가 보통 상자의 뚜껑이 열려서 증상이 발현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역치값을 넘어서면 이제 증상이 스프링이 팡 튀어서 증상이 상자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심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추를 많이 얹어서, 이제 무거운 추를 얹어서 상자 뚜껑을 억눌러서 닫아야만 이제 스프링이 눌려서 상자가 닫힐 수 있습니다. 증상이 진정되는 거죠. 어, 높은 강도의 혹은 스테로이드의 많은 양을 사용하여서 증상이 진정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증상이 좀 진정이 됐으면 무거운 추로 스프링이 억제가 돼서 상자의 뚜껑이 닫혀 있는 상황을 갑자기 추를 덜어내면 안 되고요. 추를 조금씩 조금씩 덜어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팡 반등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나씩 하나씩 덜어내는 거죠. 어, 음, 만약 이때 추를 이제 갑자기 확 줄여버리면, 덜어내버리면, 즉 스테로이드를 갑자기 감량을 많이 하거나 줄여버리면 이제 질환은 다시 상자 밖으로 튀쳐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탈스테로이드 현상, 뭐 스테로이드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불리우는 것입니다. 즉 이제 서양의학적으로 이런 탈스테로이드 현상을 줄이기 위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방법은 어, 스테로이드 용량을 서서히 조금씩 줄여나가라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임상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서서히 줄여 나갈 때 반등 현상이 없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유는 이제 질환이라는 스프링에 걸쳐 있는, 이렇게 이어져 있는 질환이 튀어, 튕겨서 나오지 않게 하려면 질환 자체가 가벼워져야겠죠. 그래야 튕겨져 나오지 않는데 이 질환 자체가 가벼워지지 않는 상태로는 추 무게로 이렇게 튕겨져 나오지 않게 조절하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은 추를 얹어서 스프링이 튀쳐나오게 않, 않게, 튕겨나오지 않게 하더라도 질환의 무게가 근본적으로 가벼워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요령을 부려봐도 질환 스프링은 다시 뛰쳐나오게 됩니다. 즉 스테로이드만으로 어떤 질환을 치료할 수 없는 이유가 이것이고요. 이때 반드시 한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 서양의학적 치료는 기전을 이제 제어하고, 즉 대증, 증상에 맞는 치료는 아주 이제 빠릅니다. 그것이 아주 큰 장점인데요. 대신 이제 기능이, 근본적인 기능을 회복하는 데는 미흡하다는 것이 또 하나의 단점이죠. 반면 이제 한의학적인 치료법은 뭐 스테로이드, 뭐 혹은 소염진통제 이런 약물들처럼 기전을 조절해서 증상이 빠르게 호전되는 것은 미흡하지만 인체의 기능 회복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스테로이드의 어, 단점을 줄이는 방법. 어, 스테로이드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나 부작용도 널리 알려진 이제 양날의 검이입니다. 만약 스테로이드를 반드시 사용해야 한다면 이제 한의학적인 치료법을 병행해서 기능 회복이 병행된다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피부호흡 건강법에서 중시하는, 중요시하는 치료 방법입니다.